오늘은 감자전을 해볼게요. 감자는 큰 것으로 두 개를 준비했어요. 밑에 부분은 살짝 잘라 자르기 편하게 했어요. 포크로 윗부분을 살짝 찍어 슬라이스 채칼에 자르기 편하도록 했습니다. 손으로 하면 위험할 수가 있어 포크로 찔러 슬라이스 채칼로 감자를 얇게 잘랐습니다. 아랫부분과 윗부분에 남은 감자는 찌개를 하셔도 좋고 조림을 하셔도 좋겠지요. 물 머그잔 한 컵과 소금 한 스푼으로 절여두고요. 이번엔 부침가루예요. 종이컵 한 컵과 한 스푼을 넣고 물 종이컵 한 컵을 넣고 고루 잘 섞어 부침물을 준비합니다. 밀가루에 입힐 부침물이에요. 같이 들어가는 부재료인 청양고추예요. 한 개를 반으로 자른 다음 옆으로 길게 잘라 다졌습니다. 매콤한 게 좋으신 분들은 두 개를 넣어도 좋아요. 칼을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며 잘게 다졌습니다. 당근이에요. 이 센티미터 정도의 크기를 청양고추와 마찬가지로 길게 자른 다음 곱게 다졌습니다. 칼을 왔다 갔다 하며 곱게 다졌어요. 양파예요. 작은 크기의 양파를 사분의 일 개로 잘라 채를 친 다음 옆으로 잘라 곱게 다졌습니다. 돼지고기와 함께 부쳐볼게요. 갈은 돼지고기 이백 그램을 준비했어요. 마늘을 삼분의 일 스푼 살짝 넣어주고요. 다져놓은 청양고추, 당근, 양파를 넣고 밑간을 하겠습니다. 전분도 한 스푼 넣었어요. 간장 한 스푼을 넣었습니다. 맛술도 한 스푼 넣었고요. 후추를 좀 넣어주고요. 모든 재료가 골고루 잘 섞이도록 잘 묻혔습니다. 모든 재료가 잘 섞이고 공기가 빠지도록 잘 주물렀습니다. 손가락에 힘을 주어 조물조물 묻히며 탁탁 쳐가며 공기를 빼줬어요. 소금물에 절인 감자를 물로 헹굴게요. 소금물에 절이고 물로 헹구어 전분기도 빠지고 간도 배고 부드러워졌습니다.
감자를 앞뒤로 잘라내 세 개를 준비했어요. 키친타올에 감자를 깔고 그 위에 다시 키친타올을 덮어 물기를 뺐습니다. 준비가 다 됐어요. 부쳐볼게요. 접시에 감자를 올리고 체에 밀가루를 올려 채를 톡톡 쳐 감자 한쪽 면에 밀가루 옷을 입혔어요. 한쪽 면에 밀가루 옷을 입은 감자는 다른 한쪽 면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밀가루 옷을 입혔어요. 밀가루가 묻은 감자 가운데에 만들어 놓은 고기를 올리고 다른 감자 하나를 올려 납작하게 눌렀어요. 하나가 완성됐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한쪽 면에 밀가루가 묻은 감자는 다른 쪽 면에도 밀가루를 묻히고 똑같이 양쪽 면에 밀가루가 묻은 감자를 두 개를 준비한 다음 하나의 감자에 만들어 놓은 고기를 올리고 다른 감자 하나를 그 위에 올려 납작하게 누르면 완성됐습니다. 이와 같이 반복해 여러 개를 만들었어요. 한쪽 면에 밀가루를 묻힐 경우에는 자주 해야지 한 번에 다 하면 떡이 져요. 한쪽 면에 밀가루를 묻힐 감자가 소진되면 또 체에 받쳐 밀가루를 뿌리고 그런 식으로 여러 번 해야지 한 번에 모두 밀가루를 부어버리면 밀가루가 떡이 됩니다. 밀가루를 묻힌 감자는 부침가루 반죽물에 넣고 부치겠습니다. 저는 부침가루로 반죽물을 만들었는데 튀김가루도 괜찮고 밀가루도 괜찮아요. 부치겠습니다. 팬에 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반죽물을 입힌 감자를 넣고 부치겠습니다. 부침가루나 튀김가루에는 간이 되어 있으나 밀가루에는 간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밀가루를 쓰실 경우에는 소금 간을 살짝 해주세요. 불은 중약불이에요. 반죽과 가운데 고기가 익어야 되기 때문에 센 불에서 하면 타기만 하지 속이 안 익습니다. 저의 전기레인지 온도 조절기로는 번호 육으로 했어요. 양쪽 면이 노릇노릇하게 익혀줍니다. 겉면이 바삭할 정도로 양쪽 면이 고루 잘 익었어요. 꺼내볼게요. 양쪽 면이 고루 잘 익었어요. 잘 익은 감자 단면을 한번 볼게요. 칼을 옆으로 세워 사선으로 잘랐습니다.
고기가 가운데 들어간 감자전이에요. 고기도 잘 익었지요? 가운데 고기가 들어간 감자전 완성입니다. 같이 찍어 먹을 양념간장이에요. 간장 한 스푼, 물 한 스푼을 넣고 고추냉이를 삼분의 일 스푼 넣어 잘 섞습니다. 단 것이나 신 것이 좋으신 분들은 설탕 식초를 넣어주시고요. 감자전 완성입니다. 요즘 감자가 많이 나와요. 감자가 맛있어요. 보통 우리가 먹는 감자전에 고기를 넣어 업그레이드된 감자전을 부쳐봤어요. 많이 먹던 감자전이 아닌 변신한 감자전이에요. 고기에 양념을 하고 감자 사이에 고기를 넣는 수고로움은 있지만 그 수고로움에 비하면 맛은 월등히 좋아요. 가족의 건강과 맛을 위하여 조금 수고로움을 더한 업그레이드되어 변신한 맛있는 감자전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